비상장 코인을 전문으로 하는 코인 감별사입니다. 신용사회에 살고 있는 여러분은 카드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현금을 멀리하고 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장치는 실물 카드에서 핸드폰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지만 카드 회사에 등록을 하고 사용하는 것은 변함이 없죠. 편리하니 더욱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용카드 회사 중 국제적 신용카드 업체인 비자카드에서 암호화폐 방식 중 하나인 스테이블코인 결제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관계자들은 축포를 터뜨릴 일인 거죠. 솔라나 기반으로 등장을 했는데 솔라나, 하늘로 솔라나! 사실 비자카드는 2021년부터 블록체인 기술을 적극적으로 연구를 해왔습니다. 암호화폐가 시장에서 받아들여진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었던 것이죠. 2021년 비자카드의 카이 셰필드 부사장은 우리나라의 암호화폐 업체인 두나무에서 개최한 업비트 개발자 포럼에 등장을 해 현재 비트코인을 통한 보편적인 결제 서비스는 불가능하지만 비트코인을 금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다시 말해 자산 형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답변 중에 흥미로웠던 것은 NFT 관련 답변이었는데 이커머스 시장에 새로운 기회와 유통혁명이 일어나고 있으며 배송과 화물 추적에 엄청난 기회가 있다고 하기도 했었죠. 국제적 업체라 그런가 그런 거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셰필드 암호화폐 부문 책임자는 솔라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서 USDC, 솔라나, 이더리움과 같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활용함으로써 국경 간 결제 속도가 향상이 될 것이며 visa의 금고를 활용하여 보다 쉽게 금융거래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이것을 통해 암호화폐 발행자들은 카드 프로그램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하여 국제은행 계좌와 송금 부분에서 발생하는 시간과 복잡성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암호화폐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왠지 떨리는구만요. 솔라나는 매우빠른 블록체인으로 평균 블록 검증 시간에 비트코인 10분, 이더리움 12초에서 14초, 솔라나는 400밀리초에서 800밀리초 사이를 나타냅니다. 놀랍죠? 한마디로 눈 한번 껌뻑이기 전에 벌써 확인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비트코인 아무짝에도 비자카드는 국제적 금융업체로서 전 세계에 15,000개의 금융기관을 확보하고 있으며 25개 이상의 글로벌 통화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가히 놀라울 정도라고밖에 표현이 되질 않는군요. 사실 카드 결제는 국경을 넘게 되면 각기 쓰이는 통화가 다르기 때문에 환율에 의해서 복잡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서로 주고받기가 만만하지 않은 거죠.
이것을 단순화하기란 더욱더 만만치 않은 일이 됩니다. 결국 수수료라는 부분이 높게 발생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은행 간 업무에서 블록체인을 활용하게 되면 전세계 지점을 줄일 수가 있고 수수료 또한 낮출 수 있을 것입니다. 비자카드가 블록체인을 활용한다는 것은 뒤따르는 금융 관련 업체들도 시장에 뛰어들 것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럼 다음 카드 등장해주세요. 참고로 금일 하나은행은 비트코인 업체 비트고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맺고 하반기에 가상자산 수탁 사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공동지분 투자와 보안, 금융에 관련된 사업을 24년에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진작에 시작을 했으면 하나은행의 합류로 가상자산 사업에 국내 은행만 5곳이 참여를 하였습니다. 현재 그렇다는 거죠. 아직 큰 성과는 별로 없지만 향후 활성화될 것이라는 판단이 선듯합니다. 문제는 법제화가 얼마나 빠르게 되느냐가 시장의 성공을 확인할 수 있을 듯한데 전자증권법과 자본시장법 개정이 예정이 되어 있고 내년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실행이 되면 사업이 가시화될 것으로 생각은 됩니다. 솔라나의 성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